오늘은 저희들이 맥추감사 주일로 지키는데요. 출애굽기 23장과 레위기 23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절기, 유월절과 맥추절과 초막절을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중에서 맥추절은 농사를 지어서 첫 번째 얻은 곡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맥추절은 보리를 거두는 시기에 그 보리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감사 제사를 드리는 절기가 맥추 감사절입니다. 근데 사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농경사회가 아니다 보니까 보리를 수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리를 수확해서 드리지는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날을 지키는 것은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1년에 맥추 감사절과 추수감사절 두 번의 시간을 통해서 특별하게 하나님 앞에 감사의 주일을 지키며 감사하기 원해서 6월달, 7월 첫 주와 11월 달에 두 번 감사절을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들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켓에 가면 포인트 카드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그렇죠? 포인트 카드가 있는데요. 요즘 뭐 크레딧 카드에도 보니까 이 포인트 적립하는 그런 제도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어느 정도 우리가 물건을 구입하거나 카드를 사용했을 때에 적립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적립된 것이 많아지면 그것을 보너스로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의 마케팅 전략인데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보면 우리 인생에 적립해서 보너스가 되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우리가 적립하면 할수록 우리의 삶에 손해가 되는 것이 분명히 있는 줄로 압니다. 나쁜 생각과 헛된 욕망과 부정적인 언어들을 우리의 삶에, 우리의 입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삶에 자꾸 적립을 하다 보면 자신의 삶에 큰 손해를 끼치는 일들을 가져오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웃음과 친절을 우리의 삶에 적립하고 우리의 얼굴에 적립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의 삶의 모습을 아름답게 드러내 보일 때 우리는 좋은 인상이라는 것을 적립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독서를 하는 것은 저자들의 많은 인생의 경험들을 우리들의 삶 속에 누적해 쌓아가는 과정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우리 속에 무엇이 늘어납니까? 교양과 품위가 누적되어져서 쌓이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감사를 많이 쌓게 되면 그 감사가 도리어 우리에게 무엇으로 나타나느냐? 하나님의 은혜로 임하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1년에 두 번 지키는 감사의 절기만이 아니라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누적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가 누적되면 누적될수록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고 풍성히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는 다윗의 시입니다. 어린 시절 다윗을 보면 목동회를 했습니다. 목동회를 하면서 다른 형제들보다 외적으로 조금 부족해 보여서 인정을 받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왕을 선택하려고 할 때 아버지로부터 아예 배제당했죠. 뭐 어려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외모적으로 볼 때 이 왕의 자격은 아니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강한 믿음이 있었고 그 믿음을 바탕으로 해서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블레셋의 전쟁 영웅과 싸웁니다. 그래서 골리앗과의 대결을 스스로 자청해 나갑니다. 그때 형들로부터 또 책망을 받죠. 너 같은 아이가 무슨 나가서 전쟁을 하냐? 여기 있지 말고 빨리 집에 돌아가라. 사울 왕도 왔는데 야, 너 같은 어린애가 무슨 전쟁에 나와서 골리앗과 싸우느냐? 안 되겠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물맷돌만 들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나가서 승리하게 되죠. 이쯤 됐으면 사울 왕으로부터 총애도 받고 사랑도 받고 인정도 받아야 되는데 도리어 다윗은 사울 왕이 시기를 하게 됩니다. 시기를 받습니다. 백성들이 다윗을 높이고 자기보다 더 높이는 것을 보면서 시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죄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충성되이 헌신했죠. 그 앞에서 수금도 타기도 하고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고 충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창에 맞아 죽을 위기를 겪게 됩니다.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다윗은 정말로 고통과 고통의 나날들을 살아왔습니다. 이렇게 고통의 나날들 속에서 기록된 다윗의 시편인데요. 그 다윗의 시편에 보면 늘 언제나 다윗의 시편에는 뭐가 끊이지 않느냐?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이 끊이지 않더라라는 겁니다. 고통 가운데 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원망하다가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끝납니다. 회개하면서 회개합니다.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뉘우치고 회개합니다. 자신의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용서받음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억울합니다. 너무나도 억울함을 토로합니다. 막 소리치고 통곡하고 토로합니다. 예. 그러면서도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감사함으로 마치는 이 다윗의 시편을 우리는 쭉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에도 보면 우리에게 감사할 것을 이야기하는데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기서 온 땅이란 말은 창조된 모든 피조물들을 의미합니다. 누가 감사하느냐? 온 땅의 모든 피조물들이 감사해야 된다. 왜냐하면 온 땅은 누구의 통치 영역일까요? 하나님의 통치 영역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영역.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온 땅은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기뻐해야 될 본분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셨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이 우리의 마땅한 본분인 줄로 믿습니다.
지난 목요일이 독립기념일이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지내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오랜만에 독립기념일 불꽃놀이를 한번 찾아갔습니다. 시애틀에 있는 그 딸과 벨뷰라는 지역에 있는 큰 공원인데요. 거기 이렇게 함께 참석해 보았는데요. 공원에 정말 발 디딜 틈도 없을 만큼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미국의 독립기념일을 축하하며 환호합니다. 근데 이곳뿐만이 아니라 미 전역에서 아마 미국의 통치 아래에 있는 모든 곳에서 그 통치 아래에 있는 모든 국민들이 함께 기뻐하면서 환호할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는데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통치 영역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생각을 잠시 해보기도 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신앙하는 사람들, 우리와 같이 하나님을 신앙하는 사람들은 더욱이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2절 말씀에 보시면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누구 앞에 나갈지어다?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예배할지어다. 그의 앞에 나아간다는 말의 의미가 예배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 뒤에도 보면 그 문에 들어가고 그 궁정에 들어간다라는 이 모든 표현들이 뭐냐? 예배하는 성전에 올라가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가 언제 불러졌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갑니다. 성전에 올라갈 때에 예물을 들고 가는데 예물을 들고 성전문을 통과하고 뜰을 지나가면서 이 시편의 노래를 불렀을 것이다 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신앙한다라는 말의 의미는 곧 무엇일까요? 예배한다라는 말이겠죠. 여러분, 신앙한다는 것이 그저 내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한다 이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하는 사람들은 나만 믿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신앙인들은 예배자가 되어야 되고 예배자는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배 자리에 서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다윗은 2절에서 여호와를 기쁨으로 섬기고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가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배한다고 할 때에 마음의 분을 가지고 있어서는 예배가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마음의 미움을 가지고 있어서는 예배가 온전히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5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예배자의 마음이 기쁨과 감사로 채워야 될 것을 강조하실 때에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23절과 24절에서 예배하는 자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일이 있으면 그 상태 그대로 예배하지 말고 예물을 잠시 제단 앞에 내려놓고 가서 형제와 먼저 화목하고 그 후에 다시 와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예배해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배하기 전에 먼저 누구를 돌아봅니까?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먼저 참회하는 심령이 되어야 됩니다. 이웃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세상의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한 상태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마음속에 어려움과 염려와 근심과 불평과 원망을 가지고 예배할 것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배자들은 예배당에 올라올 때 감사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예배해야 됩니다. 그 기쁨이 어떤 기쁨이고 그 감사가 어떤 감사냐, 이거와 비교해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세상에 여러분 팬클럽들이 있지 않습니까? 팬클럽과 이렇게 비교해보면 TV에 나오는 가수들이라든지 연예인이라든지 아니면 스포츠인들을 만나는 팬사인회를 한다든지 그러면 자신들의 영웅을 만날 때 어떡하죠? 열광합니다. 열광해. 이것저것 보이지 않습니다. 열광합니다. 가수들이 노래하면서 막 소리 질러 그러면 막 반말하는데도 막 아저씨 아줌마들이 막 소리 질러 그 앞에서 열광하고, 요즘 막 뛰어 그러면 막 그 자리에 펑펑 뛰고 막 공중부양하는 것처럼 막 뛰고 막 그럽니다. 그 말을 이렇게 잘 듣는지 모르겠어요. 예. 운동선수들이 땀에 젖은 유니폼인데 그것을 벗어서 전해주면 어때요? 눈물을 흘려가면서 그것을 받습니다. 냄새나는 운동화 벗어서 주는데 그것을 가슴에 푹 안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에까지 돌아가요. 왜 그럴까요? 기쁨과 감사가 있기 때문에. 예. 그 사람을 향해서. 성경에서도 보면 왕 앞에 나갈 때 백성들의 겸손함과 기쁨으로 그 앞에 머리를 숙였다. 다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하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들이 기쁨으로 섬겨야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시면 섬긴다라는 말과 그의 앞에 나온다라는 말이 예배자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때 열광적으로 기쁨과 감사함으로 우리의 기쁨이 북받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기쁨과 감사로 채워질 수 있는 그런 예배자들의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올라와야 될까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올라와야 돼요. 감사하는 마음. 또 어떤 마음으로 올라와야 될까요? 기쁨으로 올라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기쁨과 감사가 우리 안에 충만할 때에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받는가? 은혜를 체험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올라와서 예배자의 자리에 잠시 앉았다가 돌아갈 때는 우리 마음속에 은혜라는 것이 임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마음의 불평과 원망과 미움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찬양이 임하고 성령이 임재하여도 그 영혼만큼은 그저 왔다가 땅만 밟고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직 기쁨과 감사함으로 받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예배당에 나와서 신령과 진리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는 예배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왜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배해야 되느냐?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다윗이 두 가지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이유를 분명히 깨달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는 뭐냐? 우리가 예배하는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지금 예배하고 있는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 우리 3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아멘. 예배자는 신앙하는 대상과의 관계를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 누구 앞에 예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과 나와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예, 무슨 관계인지 전혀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과 내가 무슨 관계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을 섬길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과 나의 관계 설정이 명확하고 분명해야 자녀된 자들이 부모를 섬길 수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희생할 수 있습니다. 저 아이가 내 자녀이고 내가 저분의 자녀인 것을 알 때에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생성되는 것이죠. 근데 부모의 자녀 관계가 그냥 자연스럽게 형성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에 대한 은혜를 알고 나면, 그 다음에 자녀에 대한 사랑을 알고 나면 그 희생과 사랑과 섬김이 달라지더라라는 것이죠. 자녀들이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은 그저 부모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부모님이 나에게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어떤 희생을 하셨고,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무엇을 내어주고 계시는지를 알 때에 부모님을 존중하게 되고 존경하게 되고 부모님의 효를 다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에게도 이것은 사실 절대적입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 설정이 명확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앙하는 것이 형식이 될 수 있고 외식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명확하지 알지 못하면 우리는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는 자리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본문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가 뭐하라? 알지어다. 이렇게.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을 너희가 먼저 알아라, 깨달아라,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라는 복수형을 나라는 단수형으로 바꾸면 이런 거죠. 여호와가 너의 하나님이신 줄을 너는 알지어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도 무지한 가운데 스스로 된 줄로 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그러고 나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할 때에 멀리 있는 하나님을 구경하듯이 바라보면서 예배하는 것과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기쁨으로 예배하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은 가장 근본적인 관계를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알아라. 네가 지금 예배하는 그 사람, 그분과 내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를 분명히 알아라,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어떤 관계죠? 창조주와 조물주의 관계. 여러분, 우리는 부모님이 낳아주셨죠. 그렇죠? 부모님이 낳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모에게 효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실질적으로 우리를 만들어주신 분이 누구실까요? 하나님이시다. 우리 선조들이 자녀들에게 효를 가르칠 때 많이 하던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신체 발부 수지 부모라는 말이죠. 그렇죠? 자신의 몸은 누구의 것으로 누구로부터 받았다? 부모로부터 받았다. 자신의 신체를 해하는 것은 부모에게 뭐다? 불효하는 거다. 이것 하나만으로도 자녀된 자들은 부모에게 효를 다하고 우리의 신체를 스스로 해하지 않을 것을 우리는 교훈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인들은 나를 만드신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되는데 나를 만드신 하나님에 대해서 인정하지 못할 때가 있더라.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빚으셔서 이 땅에 지금 이 시간에 이 시대에 우리를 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나를 만드신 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의 소유가 되어야 될까요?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의 소유. 여러분, 모든 인류는 누구의 소유인가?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믿으십니까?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소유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모든 인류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인류가 하나님의 소유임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은 누구의 것이다? 내 인생은 누구 것이다? 나의 것이다. 노래 부르고 나가죠. 내 인생은 나의 것, 내 인생은 나의 것, 내 맘대로 살아도 누가 뭐라고 그래. 주장하지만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하면 나는 누구의 것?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으나 자기 백성들이 영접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자 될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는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존재를 이미 알게 됩니다.
나의 존재를 알게 되면 그 다음에 찾아오는 것이 뭐냐면 내려놓음입니다. 내려놓음이라는 말의 의미가 그저 스몰 라이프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려놓음이라는 말의 의미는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는 교만에서 내 인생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 내려놓음입니다. 그래서 내려놓음이라는 그 책을 쓰신 선교사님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신의 가졌던 모든 것들이 나의 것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것인 줄 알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의 모든 생각과 판단과 가진 것들을 내려놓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이전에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이 자신의 자랑거리였는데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내가 사는 것은 주를 위해서 사는 것이다. 이게 내려놓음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나의 공로를 내가 스스로 찾으면 감사하기 어렵습니다. 상대방을 향해서, 이웃을 향해서, 아니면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공로를 인정받기 위하면 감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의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이루어짐을 알 때에 우리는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오직 나의 하나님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될 이유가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나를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소유된 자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 백성으로 인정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또한 길러주신다라고 노래합니다. 그래서 3절 하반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다 이렇게 노래합니다. 우리가 그의 소유됨을 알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모든 환난 가운데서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대적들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라는 사실을 지켜주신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설정을 분명히 하셔서 하나님은 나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은 나의 왕이 되시고 하나님은 나의 소유자가 되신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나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여호와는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성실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여호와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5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5절 말씀 시작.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하며 예배하는 그 하나님, 내가 감사해야 될 그 존재, 그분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시인은 세 가지로 표현합니다. 먼저 선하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선하다라는 말의 의미는 더러움이 없다, 깨끗하다, 완전하다, 아름답다 이런 것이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의 모습이 어땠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완전했더라, 깨끗하더라. 이 모습, 이것이 바로 선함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완전하신 분이고 하나님께서는 곧 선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선하다라는 말 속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하나님의 형통케 하심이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찬양을 불렀어야 되는데요. 제가 악보를 다 프린트해놨다가 못해갖고 와서 마지막 찬양을 못했는데, 우리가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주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고백하는 찬양을 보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따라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온전히 감사한 삶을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들이다라는 사실이죠. 그 하나님이 바로 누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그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하나님을 감사해야 된다. 하나님께 감사. 사도 바울이 기뻐하고 감사한 삶을 살게 된 것은 스스로 율법을 지켰다고 나는 선하다고 거룩하다고 스스로의 공로를 인정할 때가 아닙니다. 나의 나 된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할 때에 사도 바울은 감사의 삶을 살았고 기쁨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선하신 하나님의 성품 속에 인자하심을 이야기합니다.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이 말은 선하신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와 긍휼하심이 변함이 없으시다라는 뜻이죠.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향해서 채찍을 들기도 하십니다. 어떨 때는 심판을 내리시기도 하시고 어떨 때는 호통을 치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호세아서를 통해서 보고 있지만 하나님은 경고하시고 심판하시는 그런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할 때에 그 의미를 잘못 오해하죠. 왜 하나님이 경고하시지? 왜 하나님이 심판하시지? 하나님은 사랑이라면서. 그러면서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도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나를 무조건 용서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고 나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야 라고만 무조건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경고도 합니다. 그렇죠? 진정한 사랑은 교훈도 합니다. 진정한 사랑에는 책망도 있고 심판도 있는 거죠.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이 참된 사랑입니다. 그래서 돌아올 수 있도록 인자를 베풀어 주시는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여러분, 선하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향한 사랑이 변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영원하다라는 말의 의미가 그거잖아요. 불변한다. 그 사랑의 마음이 변하지 않는다. 사람은 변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사람은 변합니다. 사람은 넘어지기도 하고 포기하기도 하고 돌아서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언제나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그 마음 속에서 영원하다. 그리고 돌아오는 자를 용서하시고 변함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야기하는 것이 선하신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실 뿐만 아니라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실하다라는 말의 의미는 뭐죠? 신뢰하다, 신뢰할 만하다, 신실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이미 만세전에 시작이 되셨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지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통해서 완성하셨고 사도들과 디아스포라들의 역사를 통해서 끊임없이 세대를 넘어서 넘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성실하게 꾸준하게 계속해서 연결되어져 가고 있고 우리의 세대를 지나서도 하나님의 성실하심은 끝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우리가 신앙하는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신데 그 선하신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함이 변함이 없고 영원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을 어떻게 한다? 감사한다. 그분 앞에 신뢰를 보낼 수 있다. 여러분, 우리는 그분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4절 말씀에 이렇게 교훈합니다. 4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감사함으로 들어가서 감사함으로 송축하라. 예배자들에게 주어지는 첫 번째 덕목이 뭐죠? 감사입니다. 감사. 예배자들이 예배로 올라갈 때에 오직 우리는 하나님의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올라와야 됩니다. 예배할 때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면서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선교여행을 다니면서 수많은 고난을 경험했습니다. 죽을 위기도 지났습니다. 억울하게 누명을 쓰기도 했습니다. 돌에 맞기도 했습니다. 결국은 죄가 없이 지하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편지합니다. 기뻐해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해라. 찬양해라. 사도 바울은 직접 본인이 억울함 가운데 지하 감옥에 갇혔을 때도 어떻게 했습니까? 기쁨으로 찬양했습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예배자들이고 예배자들이 드려야 될 감사의 내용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하는 예배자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상황과 형편과 처지를 따라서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육적인 것을 가졌기 때문에도 감사하지만 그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시기 때문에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나를 기르시는 분이시고 나를 언제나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셔서 가장 좋은 것으로 채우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를 덮어주시려고 자기 아들을 내어주셨고 그 아들의 피를 흘려주셨고 십자가에 죽게 하셨고 무덤까지 내려보내셨습니다. 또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려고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늘 도와주십니다. 이것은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증거하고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뭐냐? 이 감사의 이유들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가면 되는 겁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 근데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고 하며 예배하고 감사하며 산다고 하지만 그게 쉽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삶에 어려움만 있어도 우리 입에서 감사는 떠나가 버립니다. 그래서 감사는 훈련해야 돼요. 감사.
여러분, 우리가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도 훈련하지 않으면 잘 안 나오잖아요. 그렇죠? 안 나옵니다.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할 때에 권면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라 말씀하고 있죠. 결국 우리가 감사하며 사는 인생이 되려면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를 온전히 알고 기도를 통해서 자신을 내려놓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게 되면 감사의 열매는 풍성히 우리 가운데 맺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실은 가장 이상적인 교회 아니겠습니까? 감사로 모이고 기쁨으로 찬양하며 예배하는 교회. 천국의 모습도 이 모습과 다르지 않을 줄로 압니다. 그곳은 뭐만 할까요? 감사하며 찬양하고 예배하는 일만 가득한 곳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도 말씀과 기도로 감사를 훈련하고 늘 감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